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5일 목요일 KTN 뉴스입니다. 귀넷 카운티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소프트웨어 오류로 인해 부재자 투표 집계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했다고 밝혔는데요. 무엇이 문제이고 해당 문제 해결을 위해 선관위가 어떤 작업을 진행했는지 알아봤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귀넷 선관위 사무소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귀넷 선거사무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귀넷 선관위 측은 오류로 인해 집계하지 못했던 부재자 투표에 대해 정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민주당, 그리고 선관위에서 임명한 3명이 한 조가 되어 부재자 투표 표기에 문제가 있거나 이중투표가 된 용지에 대해 정정 작업을 진행합니다. 모든 부재자 투표는 해당 절차를 거칩니다. 하지만 지난 화요일 당시에 3,200개의 투표 묶음이 해당 정정 작업을 모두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투표 집계 소프트웨어에서 정정 사실이 인식되지 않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한 묶음에는 최대 25개의 투표가 포함되어 있는데 묶음 중 한 개의 투표에서만 오류가 발생해도 묶음 전체가 소프트웨어상에서 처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선관위 측은 지난 화요일 저녁 긴급회의를 통해 묶음 중에서 오류가 발생한 부분만 건너뛰고 집계하는 것을 선택했던 바 있습니다. 카운티 측은 이로 인해 집계에 포함되지 못한 투표의 규모에 대해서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Would not say the majority of the votes because, again, we can't break down each ballot to see what was voted on or was it check marks that weren't identifiable. But they were in, the ones that could be read were in the numbers from early Wednesday morning, late Tuesday night.
선관위 측은 이 3,200개 투표 묶음에 대해서 다시 정정 작업을 진행하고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귀넷 선관위 측이 현재 개표 상황에 대해서 보고했습니다.
We started out needing to complete 3,200 batches, and we have completed a little bit over 1,000 batches.
선관위 측은 정정 작업을 일요일 이전에 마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으며 더욱 이른 시기에 완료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로렌스빌에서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대선 캠페인 측은 조지아주 채트햄 카운티 부재자 투표 관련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채트햄 카운티 슈페리어 법원은 해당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대선 캠페인 측은 채트햄 카운티의 부재자 투표 개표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캠페인 측은 투표 마감 이후에 도착한 50개 이상의 부재자 투표가 집계에 포함되었다는 보고를 받았다며 소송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채트햄 카운티 선관위 측이 마감 기간 이전에 도착한 부재자 투표만 집계에 포함시켰다는 증거물을 제출하자 채트햄 카운티 슈페리어 법원은 트럼프 대통령 캠페인 측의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측은 미시건과 펜실베니아에서도 개표 중지 소송을 제기했으며 미시간주에서는 소송이 기각되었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측은 이번 대선 기간 소송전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풀턴 카운티 선관위는 부재자 투표 개표를 모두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카운티의 총 부재자 투표수는 4만 5천 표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카운티 선관위 측은 3,601표의 잠정 투표를 내일 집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해외에 주둔 중인 군인 부재자 투표는 내일인 금요일까지 도착해도 집계에 포함되는 만큼 최종 투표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미국의 신규 확진 환자가 10만 8천 명 이상을 기록하며 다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집계를 김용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인 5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987만 4,628명, 누적 사망자는 24만 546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0만 8,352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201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5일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36만 8,368명, 누적 사망자는 8,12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 1,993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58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2,328명, 누적 사망자는 631명입니다. 4일에서 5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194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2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1,787명, 누적 사망자는 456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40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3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2,836명, 누적 사망자는 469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27명, 신규 사망자는 3명 늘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조금 전 들어온 소식입니다. 귀넷 수페리어 법원에 계류 중인 한인회 관련 재심 사건에 대해 로라 테이트 치안법원 판사는 원고 유진리의 재심 신청을 기각한다고 판시했습니다. 따라서 시민의 소리 측 유진리, 한국명 이성철 씨가 한인회를 상대로 한 재심 신청이 또다시 패소했습니다. 이상으로 11월 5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